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이버 카페 엄마표영어 실천 모임을 운영 중인 동균아빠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엄마표영어에 답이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엄마표영어의 핵심은 이것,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엄마표영어 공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요즘 엄마표영어에 관심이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이게 정말 될까? 의의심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으세요. 어, 왠지 좀 스펠링도 좀 외워줘야 될 것 같고, 또 단어 시험도 매일 봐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엄마 아빠 세대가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해오셨잖아요, 예전에. 근데 어떻게 지금 영어랑 친하신가요? 전 시간에 영어는 어, 시험 과목이기 전에 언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언어는 논리적 사고로 그 배우는 명시적 지식, 그러니까 지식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명시적 지식과 이제 암묵적 지식이라고 있는데, 예, 언어는 논리적 사고로 배우는 명시적 지식이 아닌 어떤 암묵적 지식에 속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말해서 운동의 영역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운동이란 결국 내가 직접 해봐야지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직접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자, 수영 배울 때 어때? 수영 이론만 열심히 공부하면 수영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만약 수영을 배우는 아이가 수영 전공 이론만 공부한다면 어떨까요? 또한 강사들의 시범을 눈으로만 지켜본다면 이상하지 않을까요? 혹시 여러분은 영어를 이렇게 공부해온 건 아닌가요?
영어도 지금 방금 보신 이 영상처럼 수영 배우기처럼 자주 접하면서 이렇게 익숙해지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영어 처음 배울 때는 물론 굉장히 낯설겠죠. 낯설고 어색하겠지만, 그리고 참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자주 접하다 보면 어느새 쉬워지고 또 어, 재밌어지게 됩니다. 저희 아이도 사실 초이까지 영어를 외계어 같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들을 수 있는 것도 거의 없고, 또 뭐 파닉스도 잘 모르는 상태였으니까 그때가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영어가 재밌고 또 가장 자신감 있는 분야라고 본인 입으로 스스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이라 우리 아이가 어려, 어려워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너무 또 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에게 이게 영어 환경에 좀 자주 노출시켜 줄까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자, 이거를 좀 실천하실 수 있는 제가 간단한 공식 하나 만들었거든요. 자, 우리 아이 영어 자립 공식. 자, 이거 제가 학교 다닐 때 수학이랑 그렇게 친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면 좀 영어 공부하는 방법을 좀 쉽고 좀 간단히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만든 공식이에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실게요. 영어는 경험의 제곱 또는 노출 곱하기 재미, 재미 제곱, 흥미 플러스 지식. 아, 저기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음, 제가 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그 일단 유아랑 초등 영어는 언어적인 접근을 통해서 많은 경험 쌓기에 초점을 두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그 경험을 어떻게 쌓을 수 있을까요? 어, 뭐 여러분들이 집에서 지금 하고 계신 재밌는 뭐 책 읽기라든지 또 영어 영상 보기, 그리고 어, 영어 또 동요 듣기. 요즘에 너무 잘 나오고 있죠. 그 잘 나오더라고요. 여러 가지 그 온라인 영어 도서관이라든가. 책 읽기만으로는 사실 조금 그 경험 쌓기가 부족하니까 온라인 영어 도서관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팝송 듣기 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그리고 화상영어 같은 다양하게 요즘에 너무 많은 그런 어, 뭐 도구나 툴, 뭐 어떤 방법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좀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아이가 재미없는 내용을 갖다 무조건 막 억지로 넣, 넣어 놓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아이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거, 좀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어, 아이에게 선택권도 주시면서 이렇게 할 때 아이가 정말 그 재미있게 그 영어를 어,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은 사실 학원에서도 물론 할 수 있겠지만은 경험의 양도 적을 뿐더러, 그리고 그 아이가 정말 재미있어 하는지 뭐 흥미 없어 하는지 그건 잘 학원에서 잘 모르잖아요. 사실 그걸 제일 잘하는 건 엄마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런 환경을 제일 자, 가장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엄마표 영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 공식처럼 사실 많이 경험하다 보면 영어 단어나 표현 자체에 아이들이 익숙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뭐 코칭하는 친구들 중에 어, 뭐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그 late라는 단어를 막 되게 헷갈려 하더라고요. 되게 쉬운 단어인데. 그래서 야, 그거 어, 뭐 늦었다는 뜻 아니야? 그랬더니 아, 선생님 그거 리, 리틀박스에서 am I late? 라고 그거 저 들어본 것 같아요. 라고 그 이제 단어가 쓰였던 그 문장을 자체를 기억을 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처음에는 물론 좀 몰랐지만은 그 한, 한, 어, 여러 번 그 어떤 책이라든가 영상 이런 것들에서 late라는 단어가 뭐 한 번만 나오겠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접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 뜻을 이제 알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영어 자체에 익숙해지는 과정이 꼭 필요한 걸 꼭 잊지 마세요. 어, 그런데 사실 지식적인 면도 도움이 당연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영어는 경험 제곱 곱하기 재미 제곱 플러스 지식이라고 제가 이제 공식을 만들어 놨는데요. 어떤 지식적인 측면들, 뭐 예를 들면 문법이라든가 어휘라든가 이런 것도 사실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특히 이에프엘 상황에서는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이런 환경에서는 사실 어떤 노출, 자연스러운 노출만을 통해서는 영어를 좀 배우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왜냐면 그 시간과 어, 그런 그 자극들이 너무 좀 한계가 있기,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학습지라든가 단어 공부, 문장 암기 이런 것도 사실 같이 활용하는 것이 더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필요하신 경우는 사실 뭐 학원이라든가 과외 같은 이런 사교육도 함께 예, 이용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엄마표 영어 너무 그, 어, 꼭 이것만 해야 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어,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엄마표 영어의 반대는 뭐 무관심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게 뭘까? 네, 이거 좀, 그, 좀 살피시면서 네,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엄마표 영어는 좀 밥처럼 늘 해야 되는 어떤 밥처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또 피, 어, 나머지 어떤 지식적인 면들은 그 때에 따라 먹는 비타민, 네, 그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예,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 방송 그 영어, 엄마표 영어 실천 알람 방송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오늘 꼭 영어 환경 만들어주기, 예, 간단하게 뭐 책 한 권 읽어주기 또는 뭐 책 한 권 낭독하기라도 간단한 것이라도 꼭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실천하신 또 내용을 아래 좀 댓글에다가 서로 공유하시면서 또, 네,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엄마표 영어 실천 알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